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루입니다. Maru. 네, 제가 저번에 서울의 샌드박스 스튜디오에 갔었죠. 여러분, 샌드박스 스튜디오에 가서 뭐 했게요? 디즈니 채널 왔다TV를 촬영했는데 정말 재밌었습니다. 다양한 활동들을 했는데 찍으면서 거기서는 완전 그냥 재밌게 찍었습니다. 소감 끝. 여러분 많이 궁금하시죠? 그래서 제가 여러분 궁금하실까봐 영상 한 개를 준비했습니다. 네, 그러면 그 영상을 한번 보러 가실까요? 아, 따라오세요. 예.
다 달라붙어가지고.
마타TV 잊지 마세요.
안녕. 본방사수 디즈니 채널.
아, 네, 여러분 어떠셨나요? 재밌겠죠? 알차겠죠? 유익하겠죠? 여러분 꼭 본방사수 하셔야 됩니다. 본방사수. 예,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 21일 토요일 저녁 6시니까요. 여러분 꼭 놓치지 말고 본방사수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 마리아와 친구들도 볼 수 있고요. 저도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 많이 시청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안녕. 그때 뵙시다.